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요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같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시편은 다섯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백오십 편인데요. 어, 다섯 개로 분책되어 있습니다. 제일 권이 어, 사십일 편에서 끝납니다. 여러분 사십이 편 앞에 보세요. 제이 권이라고 써 있죠? 그러니까 사십이 편부터는 제이 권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렇게 제오 권까지 시편은 다섯 개의 어, 묶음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편 사십일 편은 제일 권의 마지막 시인 거예요. 그런데 첫 단어가 일 절에 보시면 복이 있음이여, 이 단어가 뒤로 가 있는데 한글 성경에서는 원문에는 첫 단어예요. 아슈레이라는 말인데요. 어, 복이 있도다. 그러면 시편 일 편이 아슈레이로 시작되거든요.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죄인의 길을, 오만한 자의 자리를. 그러면서 시편 일 편에서 가르쳐주는 복 있는 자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하나님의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면서 토라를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아슈레이였거든요. 복 있는 사람.
그런데 일 권 이제 끝나면서 어, 사십일 편에서도 아슈레이로 시작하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 될까요? 일 절처럼 살아가게 될 거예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결국 하나님의 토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되잖아요. 그죠? 토라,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다는 뜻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게 뭐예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죠. 하나님 사랑의 반대말이 뭐예요? 하나님 미워가 아니라 우상숭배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다른 신이나 자기 스스로를, 우상숭배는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점쟁이가 섬기는 그 신을 사랑하고 예배하러 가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자기를 위해서 돈 들고 찾아가죠. 자기를 위하여 우상숭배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사랑의 반대이고, 이웃 사랑의 반대는 뭐예요? 이웃 미워가 아니라 이기주의죠. 이웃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고 이웃을 해하고 이러한 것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일 절, 가난한 자를 보살피게 돼요. 이 보살핀다는 단어가 사칼인데요. 사칼이라는 말의 원뜻은 지혜롭다예요. 총명하다, 지혜롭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살피는 거냐면 지혜롭게 보살피는 거예요. 꼭 가난하다고 말했는데 경제적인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낮고 천하고 사회적으로 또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움에 처한, 가난한 것 물론 포함하고요. 낮고 비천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을 지혜롭게 보살피는 사람. 여러분, 사랑하는 게 어려워요. 사랑하는 것처럼 어, 지혜가 필요한 게 없죠. 자칫하면 자기 교만에 의해서 불쌍한 사람들 더 비참하게 만들어요. 지혜로워야 돼요. 그렇죠? 진정으로 상대방을 잘 보살피고 사랑하려면 내 욕심과 자기 자랑을 위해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충격적인 얘기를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한 거잖아요. 내가 가진 모든 것으로 구제하는데도 사랑이 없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데도 사랑으로 하지. 여러분, 내 생명을 바치는데도 그것이 사랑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으세요? 내가 가진 전 재산을 가지고 도와줬는데 사랑으로 하지 않을, 상대방 사랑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칼 필요한 거죠. 지혜로움, 슬기롭게 보살피는 것. 정말 지혜롭게 하지 않으면 도와주면서 상대방을 아주 비참하게 만들고요. 더 기분 나쁘게 만들고요. 더 마음 상하게 만들 수도 있죠. 그런 오해의 소지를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 보살피는 것도 참 지혜가 필요하고, 이것을 우리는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하고 여러 가지 권면들을 하는 거죠. 우리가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될 때 이런 지혜로움을 배우게 되죠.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사랑, 진정한 보살핌, 그러한 것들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지혜로 가르쳐. 이런 사람들이 아슈레이, 복 있는 사람이죠. 저는 일 편과 사십일 편이 연관되어 있다. 이런 일 절이 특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가 복이 있는데, 그렇게 가난한 자를 보살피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사람이니까 만사 형통할 것 같고 건강하고 부유하고 뭐 하는 일마다 다 성공하고 이럴 것 같지만 인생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그렇게 경건하게 말씀에 순종하면서 어려운 사람들을 보살피며 살아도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재앙의 날이 있다는 거예요. 어, 참 이것이 예, 우리 인생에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성경은 로맨틱하지 않아요. 낭만적이지 않죠. Realistic truth. 아주 현실적인 진리죠. 우리 삶에 얼마나 이해하기 어려운 딜레마와 모순들이 많아요. 그러한 가난한 자를 보살피면서 복이 있다고 말했는데 왜 그 사람들이 재앙을 당하냔 말이에요. 그런데 당하죠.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여기서 그는 가난한 자를 보살피던 자예요. 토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던 자죠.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재앙을 받기도 해요. 어려움을 당하기도 해요. 그런데 죽어서 천국에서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말라는 건 뭐예요? 원수들이 자기 맘대로 그 사람을 해치지 못하도록 보호해달라는 것이죠. 원수들에게 잡아먹히지 않도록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특별히 사십일 편은 질병에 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재앙의 날은 원수들의 비난과 이러한 것들도 있는데 그것도 어, 다 질병으로부터 연계되어 있어요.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그러니까 뭐 일, 이, 삼 절은 그냥 일반적인 진리를 총론적으로 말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사 절부터는 내가로 시작되니까 어, 자기 자신의 문제죠. 강론이죠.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총론적으로 말할 때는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다. 그렇게 착하게 산다고 해서 재앙의 날이 없는 건 아니다. 그러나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건지실 거다. 그를 살게 하실 것이고 이 세상에서 복을 받게 하실 것이다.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않을 것이고 병상에서 붙드실 것이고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실 것이다. 이게 일반적 원리예요, 성경에. 그리고 구체적으로 들어갈 때는 가난한 자를 보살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고쳐주세요가 아니라 사 절이 여호와 앞에서 언제나 우리는 은혜를 베푸소서이며 범죄하여 싸우니 나를 고치소서예요. 내가 착하게 살았으니까 고쳐주세요가 아니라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고쳐주세요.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이죠. 우리가 아플 때마다 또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먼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죠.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볼 때 정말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 왜 이러냐고 따져 물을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다 마음에 걸리는 부분들이 있죠. 내가 게을렀구나, 영적으로. 내가 이기적이었구나. 내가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구나. 그래서 육신의 질병이 고통스럽게 할 때 죄책감으로부터 어, 그렇게 밀려오죠. 착하게 살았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말이에요. 그럴 때 내가 의롭게 살았는데 가난한 사람들, 어, 빈약한 사람들, 궁핍하고 낮고 천한 사람들을 지혜롭게 돌보면서 말씀에 순종했는데 하나님 이게 뭡니까? 이렇게 투덜거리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고쳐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아, 진짜 최악이에요. 어떤 악한 말을, 지금 이 사람 아픈 사람이잖아요. 아파서 고생하고 있는 사람에게 언제나 죽냐뇨. 어느 때에나 죽을까? 곧 죽을 것 같은데 언제 죽지? 그 다음은요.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 이름이 없어진다는 건 뭐예요? 이건 그 아픈 사람만 제거하는 게 아니에요. 대개 이스라엘은 아버지 이름들을 계속 물려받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그 가문이 제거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단순히 이 사람뿐 아니라 가족이 몰살당해. 아예 그냥 그 이름은 우리식으로 하면 성이 사라져버리는 거죠. 네. 아예 그냥 정씨 성이 다 사라져버렸으면, 그 자손까지 다 몰살됐으면 이런 거잖아요. 악하죠.
한 사람뿐 아니라 가족 전체가 멸망하기를 원수들이 그렇게 악담을 하는 거죠. 그런데 육 절, 왜 제가 최악이라고 말하냐면 나를 보러 와서는 이제 문상, 이게 병문안 온 거죠. 아픈 사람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러니까 아픈 사람 앞에서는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빨리 나아야죠. 주님께서 곧 일으켜 주시기를 바래요. 이런 식이죠. 병든 사람 찾아와서는 어, 음료수 한 박스 사들고 와가지고 좋은 말로 하는 거예요. 아픈 사람 앞에서는. 네. 그래서 거짓을 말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얼른 낫기를 바란다고. 그런데 그 속에 뭐가 있어요? 그 중심에는 악을 쌓았다가 입으로는 뭐 빨리 나으라고 뭐 이런 식으로 말하다가 거짓을, 마음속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그러니까 이제 병문안 끝나고 나가서는 널리 퍼뜨리고 다니는 거죠. 죽게 생겼어. 못 일어나. 하나님이 치셨어. 이런 식이에요. 위로하는 척 하면서 와가지고 이제 약점들을 다 파악하고 아주 구체적인 팩트들, 사실들을 끌어 모아가지고 이제는 나가서는 떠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다더라. 네. 얼마나 비참하게 고통받고 있는지를 떠들고 다녀요. 그럼 그 말들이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이 환자나 그 가족에게 돌아올 때는 가슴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아, 그래서 제가 최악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죽을 병에 걸렸대, 하나님이 치셨대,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는 척하더니, 그렇게 새벽 예배 열심히 다니더니, 그렇게 가난한 사람 불쌍히 여기고 뭐 그렇게 하는 척 같더니 우리가 모르는 무슨 죄가 있었나 봐. 욥이 고난을 받으니까 친구들이 와서 하는 말이 그거였잖아요. 네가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치시지, 하나님이 까닭 없이 너를 치시겠냐? 이런 말들을 떠들고 다니는 거예요. 네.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의 고통을 가중시킬까 연구하는 사람들처럼 함부로 혀를 놀려가면서. 그래서 팔 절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다시는 못 일어나. 이렇게. 이건 하나님 믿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에게야 뭐 감기나 암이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인간에겐 다르죠. 하늘과 땅만큼 달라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에게는 그게 무슨 차이예요? 죽을 병에 걸린 것처럼 보인 것은 사람의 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얼마든지 그 병상에서 일으키실 수 있잖아요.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설령 그렇게 고통 가운데에서 죽을 것 같아 하면 아무리 마음에 미워도 고통받고 있으면 그 가족과 그 고통받은 사람에 대해서 침묵해야 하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원수를 사랑해라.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는 못 해줄 망정 떠들고 다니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이런 짓을 해요? 교회를 다닌다는 사람들이 이런 악한 짓을 해요. 교회같이 말 많은 곳이 없죠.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새롭게 돌아보게 하시는 것이 정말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선한 열매들이 맺히고 있느냐. 선한 열매들이 분명히 맺히죠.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뭐예요? 바로 사십일 편 같은 거죠. 우리가 모르는 무슨 죄가 있었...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이런 말 안 하죠. 하나님 안 믿으니까 그냥 뭐 그럴 수도 있다. 병에 걸릴 수도 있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믿으니까 하나님이 왜 치셨을까 저 사람을? 이런 악한 호기심을 발동시켜서 괴롭히죠. 그렇게 기도 열심히 하는 것 같더니 그렇게 유별나게 예수님 믿는 것 같고 착한 척하고 그렇게 이런 식으로 왜 그런 죄를 짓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각각 우리 죄대로 하면 건강하게 걸어다닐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죄대로 치시기로 하면 우리 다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죄 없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자식이 내 맘대로 돼요? 안 돼요. 그래서 그렇게 자녀 때문에 고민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어, 기도하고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을 때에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울고 함께 아파하면서 격려하고 위로하고 응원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못된 짓을 한단 말이에요. 내가 신뢰하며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예수님처럼 말이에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팔아먹죠. 그렇게 가까이 지내던, 떡을 나눠 먹던, 이건 뭐예요? 정말 함께 밥 먹던 친구잖아요. 네. 믿을 만한 친구. 유대인들은 아무하고나 밥 안 먹어요. 이방인들하고 안 먹고요. 바리새인들은 바리새인들끼리만 밥 먹어요. 아무하고나 안 먹어요. 이거 작은 예배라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절에 다니는 사람들하고 절간에 가서 예배 드리고 불공 드리고 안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유대인들은 생각해요. 그래서 함께 떡을 먹었다 이 말은 진짜 친한 친구예요.
믿을 만한. 그런데 발꿈치를 들었다는 건 뭐예요? 등 돌리고 비난하고 반역하고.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어떤 어리석은 사람, 정말 그 어, 의로운 사람을 질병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뭔가 뭐 가르칠 게 있었든지 무슨 뜻이 있었든지 알 수는 없지만 그렇게 질병으로 고생하면 그를 미워하는 악한 사람이 있죠. 악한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여론이 있어요. 그런데 어수룩한 사람이, 가까운 친구였던 사람이 그 악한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설득당했는지 어, 영향을 받았는지 이렇게 악담을 하면서 발꿈치를 드는 거예요. 이건 더 아프죠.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하나님 나를 일으켜 주셔서 그들에게, 그러니까 진짜 얼마나 그 말들이 억울했으면 하나님 내가 다시 살아나서 그냥 뭐 무슨 일 할게요가 아니라 보복하게 해달라고 어, 이런 기도를 했겠어요. 원수 보복을 위해서라도 나 좀 고쳐달라고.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기도하면서 이런 확신이 생긴 거예요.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원수는 아예 그의 이름을 제거해버리려고 그냥 자손들까지 멸절해버리려고 하지만 영원히 나는 주님 앞에서, 영원히 주 앞에서 자손 대대로 하나님 앞에서 살겠노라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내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고 고쳐주시고 온전한 중에 붙드셔서 주님 앞에 세우시도록. 시편이 좋은 거는 우리의 삶의 다양한 상황들의 지침이 나와요. 우리도 이럴 때 있잖아요. 아플 때, 실패했을 때, 그랬을 때 격려하면서 같이 힘들어하고 같이 붙들어 주려는 사람들도 있지만 개중에는 이렇게 악한 원수들도 있고 친했던 사람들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무시하기 시작하고 함께 비난하기 시작하는 그러한 사람들 상황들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사 절처럼 십 절처럼 원수들이 그렇게 떠들고 있지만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켜 주셔서 그들에게 보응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알게 해달라고. 나 안다고. 하나님 나 기뻐하시는 거. 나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나 사랑하시는 거 나 안다고. 이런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조차 없으면 완전히 영적인 침체에 빠져서 넘어지는 거죠.
옆에서 막 비난하고 내가 들어도 어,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어, 온전하지 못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구하면서 이렇게 세워달라고. 십삼 절은 후대에 어, 첨부한 것 같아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하면서 일 권이 축도로 끝나는, 이 십삼 절은 일 권 전체의 축도이죠. 병석에 누운 사람을 조롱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 없지만 이 세상 가운데에서 고통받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을 조롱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인간이 어떻게 다 알아요? 왜 그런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함부로 정죄하지 말고, 제발 입 좀 다물고 조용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아무리 미운 사람이라도, 아무리 평소에 감정이 좋지 않은 그러한 사건들이 있었던 사람이라도 그렇게 악인이 고통받는 걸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이 때로는 우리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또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징계하시고 어려움 가운데에서 더 하나님을 찾도록 붙들도록 어, 이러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잠잠히 지금 아파하는 사람에게 고춧가루 뿌려가면서 더 통증 느끼고 아파하도록 그런 잔인한 일을 하는 거 하나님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시니까 실패하고 어려움 가운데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의 마음 자세이고 삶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사람들을 슬기롭게 도와가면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경건하게 살려고 힘쓰던 자들, 열심히 기도하고 몸된 교회를 봉사하며 섬기는 자들, 그 가정에도 기도 제목이 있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재앙의 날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기도 제목이 없는 가정은 한 가정도 없습니다. 어려움이 없는 가정도 한 가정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우리가 각각의 짐을 지고 이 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고 더 아프게 악담하는 일에 동참하지 않도록 우리의 혀를 묶어주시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빛의 자녀답게 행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우리도 자비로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못되고 악하고 옹졸하고 그렇게 어, 추한 모습들이 제거되어지고 성령 안에서 늘 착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붙들어 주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도 어떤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우리에게서 일어날지 알 수 없지만 말씀에 귀 기울여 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슬기롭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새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